이게 진짜 단순한 거일 수도 있고 되게 보면은 어, 좀 그런 거일 수 있는데 몰라 사람들은. 알트코인에 물렸으면 물타기는 무조건 비트코인. 지금 이분은 이캐시, 썬더코어, 크로노스, 카이버 네트워크 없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없다고 생각해야 돼요. 자, 우리 사연 시간을 또 기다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코인이슈님. 코인이슈님 방송을 본 지 십 개월 정도 되어가는 신입생입니다. 회사 동료였던 놈님에게 어, 일 점 사천, 일억 사천이겠네요. 일억 사천만 원 사기를 당한 후에 매달 삼백팔십만 원씩 이자만 갚다가 도저히 못 버티겠어서 개인 회생을 하고 이십이 년 만에 겨우 회생이 끝난 일반 직장인입니다. 개인 회생 덕분에 겨우겨우 숨만 붙일 수 있을 여유가 생겨서 조금 조금씩 끌어모은 돈으로 단타를 치면서 재미도 보고 손실을 보던 중에 이십일 년도 시월 팔일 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야간 근무를 마치고 퇴근해서 잠자기 전 수면 매매를 할 생각으로 이십사 시간 전일 대비로 줄 세우기 후에 맨 위에서부터 맨 아래까지 한 바퀴를 훑어본 후 그때 당시 한참 핫하던 웹 삼 점 영 코인 샌드박스 너로 정했다를 외친 후 샌드박스를 누르고 현재 가격의 전 재산이었던 삼백팔십만 원을 올인을 해놓은 후에 잠들었습니다. 다시 출근을 하기 위해서 가장 일어나서 먼저 업비트 샌드박스를 검색해보고 한참 오르고 있는 모습에 안 먹어도 배부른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 눈을 의심했죠. 수익률 평가손익 파란불이었던 겁니다. 아뿔싸 제가 무슨 실수를 한 것인지 제대로 확인을 하지 못한 것인지 샌드박스가 아닌 이캐시를 영 점 이칠육 원에 풀 매수를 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날부터 눈이 뒤집혀서 매일 하루에 한 끼 컵라면이나 편의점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우며 돈이 조금씩 모일 때마다 물타기 물타기 물타기를 하다 보니 어느새 이캐시에 천만 원을 넣어두고 현재 이백사십만 원이 되어버린 이캐시를 보면서 한숨만 쉬고 있습니다. 천만 원에서 이캐시를 포기 후에 썬더 백십이만, 크로노스 오십구만, 카이버 네트워크 육십만, 비트코인 백십육만 원씩 조금씩 넣어보았지만 역시나 전부 마이너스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물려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만 겨우 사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있네요. 이 애증의 이캐시, 코인이슈님이 알트는 손절이 없습니다 라고 하셨지만 이캐시는 코인이슈님도 절레절레 하던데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서 비트가 내려갈 때 더 주어야 될까요? 지금 현금은 업비트에 오십만, 코빗에 육십오만, 파이넥스에 천삼백사십 유에스디티, 오케이엑스에 천삼백이십 유에스디티 정도 보유 중입니다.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엑스이씨가 이캐시죠. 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이렇게 뭐 요렇게 오십삼만 원, 뭐 오십이만 원, 자, 이렇게 지금 매수를 하셨네요. 엑스이씨를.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이캐시 이런 식으로 매수, 매수, 매도, 또 중간에 매도를 한번 하셨구나. 자, 지금 갖고 있는 목록입니다. 썬더코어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크로노스 마이너스 육십칠 퍼센트, 카이버 네트워크 마이너스 칠십칠 퍼센트. 자, 요렇게. 자, 요거는 갖고 있겠습니다. 띄워 놓을게요. 자, 이캐시. 그래서 매수 단가 보시면 뭐 시월 이십구일 날 영 점 이 가격에 요렇게 사연 잘 보셨죠? 자, 사연을 보셨는데 어, 일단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남일이 아니라고 하시죠. 지금 이렇게 사연 보내주신 분이랑 굉장히 비슷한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일단은 코인이슈가 썬더코어는 잘 몰라요. 모르고 카이버 네트워크도 잘 모릅니다. 그리고 뭐 이캐시를 뭐 손절해야 될까요? 뭐 해야 될까 하는데, 이캐시가 그 비트코인 캐시에서 하드포크된 코인이죠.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코인이슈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캐시가 있었습니다. 근데 빠졌어요. 빠진 이유는 비즈니스가 실제로 없었고, 그리고 하드포크 됐기 때문에 숙주의 힘을 잃었어. 근데 숙주의 힘을 잃었다는 건 거기서 빠져나간 코인 역시도 힘이 없다는 걸 뜻합니다. 없다는 걸 뜻해요. 이캐시가 뭐 어디에 쓰이고 뭐에 쓰이고 요런 비즈니스를 하고 이런 것들 일절 없을 겁니다. 왜? 비트코인 캐시에서 하드포크 파생된 코인인데 당연히 전망은 좋게 보지 않는다. 어, 좋게 보지 않는다. 그리고 이 보시면 크로노스, 이게 크립토닷컴 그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발행된 코인 맞죠? 크로노스. 코인이슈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발행된 코인은 어떻다라고 말씀드렸죠? 바이낸스 비엔비, 에프티엑스, 에프티티. 코인이슈 뭐라 그랬죠? 와즈리엑스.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발행된 코인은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에프티엑스, 에프티티 사시지 마시라고 위험하다고 그렇게 재작년부터 어, 떠들어대면서 욕도 뒤집어지게 먹고 뭐 맞췄다라는 게 아닙니다. 왜 위험한지를 말씀을 드렸었죠. 손절을 할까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그냥 코인이슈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어, 이 정도 금액이면 손절하기 힘들지. 어, 자존심 상해서라도 뭐 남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면 사십 퍼센트라도 남겨먹을 수 있는데, 살릴 수 있는데 만약 없어지면.
근데 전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 중에 한 개라도 살아남을 수 있으면 어, 냅다, 냅두는 게 난 낫다고 생각을 해요. 손절한다? 굳이. 마이너스 이십가, 이십 정도까지는 만약에 자, 듣보잡 알트다. 그러면은 손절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육십, 칠십? 차라리 없는 돈 생각하고, 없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이제 코인을 주울 건데, 이분이 잘못된 게 있어. 뭐를 제일 잘못했을까? 뭐 친구분한테 사기당하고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분이 나쁜 거지. 근데 지금 열심히 어떻게 했어요? 컵라면도 드시고 편의점 도시락 끼우면서 진짜 소중한 돈을 조금씩 모아가면서 물을 탔어. 물타기를. 근데 어디에 물을 탔어요? 이건 이분이 잘못된 게 아니야. 대한민국 코인 투자자 중에 열 분 중에 아홉 분은 이렇게 하실 겁니다. 내가 스텔라에 물려있어. 리플에 물려있어. 그러면 사람 심리가 복구하고 싶어. 야, 이거 물 타, 물 타면은 무조건 수-, 그 이득을 본다더라. 이천십칠 년도엔 그랬지. 이천이십일 년도까지도 그랬지. 근데 지금은 내가 물린 이캐시에, 내가 물린 폴리곤에, 내가 물린 리플에, 내가 물린 알트코인에 물을 타면 어떻게 돼요? 물만 계속 붓다가 그 항아리는 나중에 언젠간 깨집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란 말이 있죠. 물은 절대 안 차요. 계속해서 밑에 구멍 난지 모르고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물 탈 때 어떤 코인을 타야 된다? 이게 진짜 단순한 거일 수도 있고 되게 보면은 어, 좀 그런 거일 수 있는데 몰라 사람들은. 알트코인에 물렸으면 물타기는 무조건 비트코인. 지금 이분은 이캐시, 썬더코어, 크로노스, 카이버네트워크 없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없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앞으로 내가 알고 있는 코인은 비트코인밖에 없어. 그냥 비트코인만. 진짜 미친 듯이. 일월 이십일이죠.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이십일입니다. 이천이십사, 이십오, 이 년만 진짜 눈 딱 감고 죽은 척하고 비트코인만 한번 모아보세요. 어떻게 되나. 일억 사천, 이 회사 동료, 이분, 어, 그냥 웃, 웃으면서 그냥 넘길 거예요. 어, 그냥 무시할 수 있을 겁니다. 복수해야지. 복수한다고 그래서 이분한테 똑같이 사기를 치라는 게 아니라 잘 사는 모습 보여줘야지. 이분한테. 비트코인만 담는 겁니다. 비트만. 무조건. 물 탈 때는 비트만. 알트코인 복구하는 거 아니에요. 비트 타시고 어떻게 해요? 코인이슈의 비트는 너무 비싸잖아요. 수익률이 낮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겁니다. 비트만. 무조건. 그리고 이분 제가 사연을 곰곰이 봤는데 남이면 이렇게 하지도 않습니다. 진짜 어, 봤는데 자, 사월 이일, 삼월 이십삼일, 십일월 이십육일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가 뭐 이렇게 매수 매도 그 구간이 짧지는 않습니다. 근데 잘못된 게 있어. 자, 십일월 십이일 매도 매도 이십오일 칠일 매수 매도 구간 이 텀이 짧으면 짧을수록 어떻다? 이분은 코인을 오래 갖고 있지 않는다. 어, 이런 걸 유추할 수 있겠죠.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매수 매도 이런 구간이 짧은 분들이 코인을 많이 못 갖고 있어. 열 명 중 여덟 명이, 아홉 명이. 못 갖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어, 가격 올랐네? 팔아버려야지. 어? 가격이 괜찮네? 좀 떨어질 것 같은데? 누 어떤 유튜브를 봤더니 내일 가격 떨어진대. 그럼 지금이라도 팔고 개수 늘리자. 그러다 진짜 거꾸로 가는 겁니다. 내가 알트든 비트든 매수에 들어갈 때는 어떤 생각으로 들어가야 되냐면, 나 이거 오 년 동안 안 팔아. 예를 들어서 내가 천 원에 매수했어. 이거 오천 원 가지 않는 이상 안 팔아. 자존심 상하게 어떻게 오천 원 아니냐 어떻게 팔아. 그런 분들이 돈 버는 겁니다. 코인판에서. 그런 분들이. 찔끔 올랐다 해서 못 기다리고 던지고, 찔끔 떨어졌다 그래서 개수 늘린다고 해서 막 던지고 또 밑에서 주우려는 분들, 그런 분들 절대 못 벌어요. 이해되셨죠? 이제부터 우리 사연 보내주신 분은 알트코인은 없는 겁니다. 눈에서. 무조건 비트코인만. 어, 눈 감고 귀 닫고 비트코인만. 어떤 방송이 뭐 무슨 위믹스 뭐 하래요. 어떤 알트코인이 방송 이런 시잘데기면 듣지 마세요. 어떤 방송 막 들어왔더니 막 박수 치면서 막 종교 막 어, 무조건 리플 올라가고 뭐 비트코인 올라가고 막 폭등한대요. 무조건 사야 된대요. 거르세요. 거르시고 주관을 가지세요. 본인만의 주관 투자 방식을 형성하시고 어떻게 해요? 그걸 딱 갖춰 놓으시면 누 이제 코인 이슈 뭐 방송 안 보더라도 안 도움이 없어도 돼. 혼자 잘 하실 거야. 비트코인만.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